할렐루야. 네, 좋은 아침입니다. 삼월 이십오일 화요일 아침 예배를 우리 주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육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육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안식일에 예수께서 회당에 들어가사 가르치실새 거기 오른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고발할 증거를 찾으려 하여 안식일에 병을 고치시는가 엿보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한가운데 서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서거늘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며 무리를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그리하매 그 손이 회복된지라. 그들은 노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 하고 서로 의논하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나누고자 하는 귀한 생명의 말씀의 제목은 생명을 구할 자입니다. 생명을 구할 자. 오늘 본문은 어제에 이어서 안식일 논쟁입니다. 어제는 예수님과 제자들이 밀밭 사이를 지나갈 때에 제자들이 그 밀 이삭을 잘라서 먹은 것을 두고 바리새인들이 율법을 어겼다고 비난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오늘 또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고치셨는데 이것도 트집을 잡아서 예수님을 해칠 방법을 이 바리새인들은 모색하고 있습니다. 왜 안식일에 대해서 이렇게 견해가 다를까요? 바리새인들도 분명히 하나님의 율법이라고 하면서 그들도 그렇게 주장하고 있는데 바로 이 차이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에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집중했다는 거예요. 해야 할 것보다는 하지 말아야 할 것, 그것에 집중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안식일의 본래 의미가 무엇이냐, 그것에 집중하셨습니다. 그래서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에게 안식일의 목적은 정해진 규칙을 잘 지키는 거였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뭐 나쁜 말이 아닌 것 같고 틀린 말이 아닌 것 같죠? 정해진 규칙을 잘 지키는 것이니까. 그런데 그래서 그들에게는 안식일에는 이런 것 저런 것을 하지 말아야 한다는 규정을 계속 만들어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늘 구 절에 말씀하십니다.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안식일의 원래 의미를 물어보시는 것입니다.
안식일은 형식적인 규칙을 따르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안식을 누리는 날입니다. 안식일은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만이 주시는 그 참된 안식을 누려 생명이 살아나고 회복되는 날입니다. 인생의 육체적, 영적 배고픔을 채우시고 온전치 못한 것들이 회복되어지는 것, 바로 그것이 안식일이며 선포하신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은 첫째, 하나님의 영에 이끌려 죽은 자를 바라보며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데서 시작합니다. 두 번째는 말씀을 선포하는 자리에 서 있는 것. 그러므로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 있다라는 것이 굉장히 안식일에서 중요한 의미죠. 세 번째는 성령을 향해 대언하며 생기를 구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죽은 자들에게 임하실 때 그들은 비로소 살아나서 하나님의 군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죽어가는 영혼들을 향해 말씀과 성령으로 대언할 그런 사명을 다 감당할 때에 우리 주변에 죽은 자들이 살아나서 하나님의 큰 군대를 이루는 역사를 보게 될 것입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생명을 살리는 자로서의 사명을 다할 수 있도록 힘과 지혜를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자들이 없습니다. 심지어 우리의 생명조차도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기 때문이죠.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하셨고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생명을 구할 자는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안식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을 하지 않는 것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왜 안식일을 지정하셨고 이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고 말씀하셨을까? 그것은 하나님께 영광이요, 그 안식일을 통해 우리에게도 진정한 하나님과의 호흡, 진정한 안식을 허락하시기 위하심입니다. 우리가 그 안식일의 의미를 잘 깨달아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매일매일이 정말 진정한 안식일이 되기를 위하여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샬롬.